마태, 마가, 누가, 요한, 말씀 속에 삶이 피어나. 9월 끝까지 매일 조금씩 우리 함께 읽어가요. 사복음서 새로운 도전, 지금 시작해. 늦지 않았어. 할 수 있어. 너도 나도 온 교회가 하나 되어 도전해. 부모님도 교육부도 모두 함께 말씀 속으로 읽고 체크하고 제출해요. 당신의 열정 우리가 응원해. 말씀으로 변화되는 우리, 주님 안에서 자라나는 우리, 한 걸음씩 나아가요. 믿음의 깊이를 더해가요. 사복음서 지금 도전해. 말씀 속에 새 삶이 시작돼.